为迟到道歉。每句话我会说4遍，你可以跟着我一起重复。非常抱歉，我迟到了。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对于迟到，我深表歉意。
지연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지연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지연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지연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很抱歉没能准时到达。
시간을 지키지 못해 죄송합니다. 시간을 지키지 못해 죄송합니다.
시간을 지키지 못해 죄송합니다. 시간을 지키지 못해 죄송합니다.
非常抱歉，交通太糟糕了。
정말 죄송해요. 교통체증이 너무 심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교통체증이 너무 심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교통체증이 너무 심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교통체증이 너무 심했어요.
抱歉我迟到了，遇到一些意外情况。
늦어서 죄송해요. 예상치 못한 일이 좀 있었어요. 늦어서 죄송해요. 예상치 못한 일이 좀 있었어요.
늦어서 죄송해요. 예상치 못한 일이 좀 있었어요. 늦어서 죄송해요. 예상치 못한 일이 좀 있었어요.
希望没让您久等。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진 않았기를 바라요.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진 않았기를 바라요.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진 않았기를 바라요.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진 않았기를 바라요.
非常抱歉，我低估了交通时间。
정말 죄송해요. 이동 시간을 너무 적게 예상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이동 시간을 너무 적게 예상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이동 시간을 너무 적게 예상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이동 시간을 너무 적게 예상했어요.
很抱歉让您久等了，我们开始吧。
기다리게 해서 정말 죄송해요. 바로 시작하죠. 기다리게 해서 정말 죄송해요. 바로 시작하죠.
기다리게 해서 정말 죄송해요. 바로 시작하죠. 기다리게 해서 정말 죄송해요. 바로 시작하죠.
很抱歉，我上一个会议耽搁了。
죄송합니다. 이전 회의에서 약간 늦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전 회의에서 약간 늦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전 회의에서 약간 늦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전 회의에서 약간 늦어졌습니다.
非常抱歉，我完全忘记时间了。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완전히 시간을 잊고 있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완전히 시간을 잊고 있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완전히 시간을 잊고 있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완전히 시간을 잊고 있었어요.
该复习啦。非常抱歉，我迟到了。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对于迟到，我深表歉意。
지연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지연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很抱歉没能准时到达。
시간을 지키지 못해 죄송합니다.
시간을 지키지 못해 죄송합니다.
非常抱歉，交通太糟糕了。
정말 죄송해요. 교통체증이 너무 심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교통체증이 너무 심했어요.
抱歉我迟到了，遇到一些意外情况。
늦어서 죄송해요. 예상치 못한 일이 좀 있었어요.
늦어서 죄송해요. 예상치 못한 일이 좀 있었어요.
希望没让您久等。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진 않았기를 바라요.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진 않았기를 바라요.
非常抱歉，我低估了交通时间。
정말 죄송해요. 이동 시간을 너무 적게 예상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이동 시간을 너무 적게 예상했어요.
很抱歉让您久等了，我们开始吧。
기다리게 해서 정말 죄송해요. 바로 시작하죠.
기다리게 해서 정말 죄송해요. 바로 시작하죠.
很抱歉，我上一个会议耽搁了。
죄송합니다. 이전 회의에서 약간 늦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전 회의에서 약간 늦어졌습니다.
非常抱歉，我完全忘记时间了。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완전히 시간을 잊고 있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완전히 시간을 잊고 있었어요.